별의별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식약처. 이곳을 찾아 떠나는 랩실 투어.
쌤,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아, 깜짝이야. 아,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근육통 때문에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안마 받으려고요. 의료기기라 되게 좋네요.
이게 아니지 않아요?
아니, 아니야. 이거 의료기기야.
아, 이거 안마의자 그냥 아무 데서나 파는데 이게 무슨 의료기기예요?
아니야, 이거 그 허가 받은 데서 파는 거예요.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아닌데.
아니라니까요.
저랑 내기 하실래요? 자, 오늘의 연구소 찾아왔습니다. 짜잔! 여기 팀원들 분들 중에 한번 이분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대뜸 질문 하나 먼저 할게요.
네.
제가 내기를 하나 했는데 이 안마의자가 의료기기가 맞나요? 아닌가요?
그거는 딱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질문인데요. 실제로는 안마의자는 의료기기가 아니지만 이제 최근에 아- 의료기기로서 허가를 받은 안마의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슬의생이라고 드라마를 엄청 즐겨보고 있어요.
네.
이것도 의료기기 맞죠?
네, 의료기기 맞습니다. 저도 슬의생 재밌게 봤는데요. 제가 질문하실 줄 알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제 바드라는 장비는 이제 말기 심부전 환자들에게 심장의 기능을 대신해서 보조해주는 장치인데요. 어, 좌심실에다가 펌프를 넣게 되고 모터의 힘을 통해서 대동맥으로 피를 온몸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보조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심혈을 기울여서 심사했던 제품입니다.
아, 그러면 이 장비는 인체에 들어가는 의료기기인 만큼 관리도 중요하고 그리고 오류 작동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체 이식되는 이런 제품들에 한해서는 재심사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제 수년간 추적 관찰을 해서 이제 안전성이나 유효성을 계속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런 걸 모두 선생님이 계신 부서에서 하시는 거죠?
네, 저희 의료기기 심사부에서 이런 의료기기들을 다 심사를 하고 있고 총 품목은 총 이천사백여 개 정도 되고요. 지금 가-, 과학기술이 계속 발전을 하면서 새로운 의료기기도 계속 개발이 되고 품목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제 의료기기의 세계는 굉장히 넓고도 많은데요. 제가 오늘 퀴즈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 이 중에서 어떤 게 의료기기일까요?
아, 네네. 어, 제가 봤을 땐 아무래도 이쪽에 있는 게 조금 전문적이어 보이는데요.
이쪽이요.
요쪽에 있는 애들이 아닌가요?
땡! 틀렸습니다. 사실은 이 모든 제품들이 다 의료기기입니다.
아, 이게 전부 다요?
네, 맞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는 뭐 체온계나 안마기, 온열기 같은 거 하나쯤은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정에서 많이들 쓰시는 의료기기가 사실은 의료기기가 아닐 수도 있다면서요?
네, 의료기기가 아닌 공산품인데 의료기기의 효능 효과를 광고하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게 의료기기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제 의료기기와 공산품은 외형이 비슷해서 의료기기 문구를 한- 먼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아,
다음으로 허가 인증된 제품인지는 저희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제품명이나 허가번호를 검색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스마트워치 속 심전도 측정 어플도 의료기기이다?
스마트워치 자체는 의료기기가 아닌 공산품이지만 스마트워치 속 심전도 측정 어플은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정식 의료기기입니다.
탈모 치료를 돕는 의료기기가 있다?
의료용 레이저 조사기로 빛을 이용하여 두피를 자극하고 세포의 대사활동을 촉진하여 모발수 및 두께를 증가시키는 의료기기입니다.
마사지기는 의료기기가 아니다?
단순히 피로를 풀기 위해 사용되는 마사지기는 공산품이지만 환자들의 통증 완화 등 의료용 목적을 표방하면 의료기기로 분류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연구는 아니지만 정말 잘 몰랐던 의료기기의 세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주무관님 어떠셨나요?
네, 저도 참 재밌었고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가 되면서 이제 온라인 쇼핑이라든지 중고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들께서는 어, 구매를 하실 때 의료기기인지 아닌지를 주의를 하셔서 구매를 해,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식약처 별의별 연구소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